가을 억새에 반하다. 포천에서 펼쳐지는 산정호수 명성산 억새꽃 축제. 인기가수 축하 공연. 1년 후에 받는 편지 억새 인생사진관. 억새게 기분 좋은 날. 10월 12일부터 10월 27일까지 포천 산정호수 명성산 억새꽃 축제.
노래하는 억새숲으로 떠나는 가을 여행. 한국의 억새꽃 1번지 포천의 가을. 그리고 산정호수 명성산 일대에서 펼쳐지는 가을의 물결. 추억과 낭만이 가득한 억새꽃 현장으로. 포천 명성산 일대를 낭만으로 물들인 은빛 억새꽃의 향연. 올 가을 산정호수 명성산 일대에는 끝없이 펼쳐진 은빛 억새밭이 장관을 이루며 가을 정취를 찾는 등산객의 발길을 모았습니다. 팔각정 빨간 우체통에는 1년 후에 받는 편지 프로그램을 운영해 산정호수 명성산 억새꽃 축제를 찾은 분들께 색다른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간절한 소망을 담은 편지와 가을이 곱게 내려앉은 단풍은 억새꽃 축제를 찾은 분들께 은은한 가을의 정취를 남겨주네요. 명성산 팔각정에서는 흥겨운 산상음악회가 펼쳐졌는데요. 은빛 억새꽃에 취한 등산객들이 이번엔 흥겨운 음악에 취합니다. 전국 5대 억새 군락지로 꼽히는 산정호수 명성산, 은은한 산정호수의 아름다움과 명성산의 단풍이 어우러져 해마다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명성산 산중에 자리한 고즈넉한 산정호수 가에도 은빛을 자랑하는 억새꽃들이 가을의 낭만을 전하는데요. 저마다의 바람을 담은 글귀가 오가는 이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적십니다. 농특산품 판매관 및 다양한 체험 행사가 함께 어우러져 어른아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이며 더욱 눈길을 끌었는데요. 어느덧 명실상부한 가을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불꽃놀이 행사와 함께 포천의 가을밤을 물들였습니다.
떠나봐요 가을 여행 포천으로. 억새꽃 낭만 산정호수 풍경 아트밸리 걸으며 가을을 느껴요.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가을 여행 포천으로.